관악기에 대해 알아보고 새소리가 나는 새소리 피리를 만들어 봅니다. 먼저 양면 테이프를 1cm로 두 개를 잘라줍니다. 날개에 자른 양면 테이프를 하나씩 끝에 쪽에 붙여줍니다. 몸통에 여기 앞쪽에 날개를 붙여줍니다. 약간 대각선 쪽으로 붙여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바람개비 고정핀을 준비해 주시고, 그 다음에 구슬 2개 준비했습니다. 날개에 구멍 있는 곳에 먼저 고정핀을 끼우고, 그 다음에 구슬 하나 끼우고, 그 다음에 바람개비를 끼우는데 방향에 주의하셔야 됩니다. 바람 나오는 곳이 여기이기 때문에 바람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이 방향으로 꽂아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구슬을 하나 꽂아주고 맞은편 구멍으로 나오면 됩니다. 자, 고정핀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를 살짝 붙여줄 겁니다. 조그맣게 잘라서 이쪽에 붙여주고 반대쪽에도 붙여주면 됩니다. 혹시 이 양면 테이프 노란색 종이가 떨어질 것 같으면 떼어내서 반대쪽으로 붙이면 안 떨어집니다. 그 다음에 머리를 붙일 건데요. 양면 테이프를 다시 1cm 정도로 잘라서 몸통 위쪽에 붙여줍니다. 자, 떼어내고 노란색 종이를 떼어내고 머리 부분을 붙이겠습니다.
자, 양쪽에 눈을 붙일 건데요. 조그맣게 잘라서 날개 있는 쪽 앞쪽에 두 개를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노란색 테이프 종이를 뜯어내고 눈을 붙이면 새소리 피리 완성됐습니다. 여기에 각자 색깔펜으로 색칠을 해서 자신만의 피리를 꾸며봅니다. 한번 불어보겠습니다.